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엔피입니다. 엔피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어느 한쪽에 갖고 있지 않고요. 오늘 개인 쪽에서 그나마 좀 매수 들어오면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실렸어요. 뭐 거래량이 실렸다라는 건 일단 좋은 거죠. 근데 이제 어느 한쪽에 강하게 매수를 안 했고 트레이딩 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탈된 전저점 언저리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비중 조절할 구간이다. 물론 거래시는 장대 양봉이 떴다라는 건 좋은 거지만 일단 여기서부터 비중 조절하면서 나가셔야 된다 라고 일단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요거 날짜 쓰고 다시 말씀드리면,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 봤을 때는 얘는 이제 추세선이 상승 추세선이 요렇게 이제 완만한 추세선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요거를 복사를 해서 이렇게 복사를 해서 요 위에다 얹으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얹으면 돼요. 그러니까 요 구간을 이탈하지 않고 넘어가야 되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방으로 일단 여기 6,300원. 그다음에 상방으로 봤을 때는 일단 요 구간이 저항 라인인데요. 6,730원 정도가 일단 저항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만약에 강하게 넘어가게 된다면 현재 상태에서 얘는 N자형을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올라갔고 눌렸고 요렇게 가는 N자형이 일단 조그마한 N자형의 목표치 7,220원. 그 다음에 크게 가게 된다면 요 정도 N자형을 그리지 않을까. 상방으로 넘어가면서 거래량 계속 실어야 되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얼추 뭐 7,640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상태에서 얘가 6,300원을 이탈하게 된다면 요 추세대 하단 정도 구간인 요 정도 구간이 지지라인이 됩니다. 그러면은 6,020원 요 정도 구간이 일단 지지라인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가 6,300원에서 다시 양봉이 뜨거나 아니면 6,020원 구간이나 요렇게 빠지는 구간에서 양봉이 뜨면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겠죠. 양봉의 저가 손절 잡고. 그 정도 관점을 보시고, 여기서 양봉 안 뜨면 여기서 매수가 아니에요. 왜냐면 급하게 올라갔기 때문에 얘가 대칭으로도 빠질 수 있는 구간, 요 구간 돌파한 전고점 구간이 여기가 나오는데 여기 이제 갭으로 살짝 띄운 구간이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요 정도 구간에서 양봉 나오면 매수 관점 볼 수 있다. 5,600, 5,660원 구간하고 5,500원 구간에서 양봉이 뜨면 요 구간에서도 양봉이 뜨면 양봉의 저가 손절 잡고 매수 관점 볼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